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재즈 화성학 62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62강부터는 모드 선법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선법은 모드는 중세시대 교회음악 그레고리안 성가가 있죠. 중세는 우리가 성가가 유명했는데 그레고리안 성가에 쓰인 스케일입니다. 현대에 와서 재즈 연주자들은 1950년 이후에 모드를 재즈에 이용하여 만들었는데 7가지를 우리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중세의 지금 선법하고는 조금 다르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대에 사용하는 모드 7개는 일단은 Ionian, Dorian, Phrygian, Lydian, Mixolydian, Aeolian, Locrian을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거 필요 없이 이 강좌에서는 Ionian은 무조건 도다. 만약에 그냥 major scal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 보면은 C Ionian, 아, C키에서 시작하는구나. 그 다음에 내가 E Ionian 하면 아, E 키구나. 이렇게만 생각하면 됩니다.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주어진 게 요 주어지는 음을 보고 D인지 E인지 보고 그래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C Ionian은 내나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라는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D Dorian은 레입니다. 어떤 음을 지금 주어진 거는 레로 주어졌기 때문에 이게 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D Dorian이 아니고 F Dorian이다. 이 F음이 레라는 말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라 플랫으로 지었다. 그러면 여기 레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D Dorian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그 다음에 E Phrygian. Phrygian은 미죠. 어떤 음이든 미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E Phrygian이니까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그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F Lydian이죠. 만약에 이 G Lydian 같으면 이게 F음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주어진 거는 이 파가, 그죠? Lydian이죠. 그래서 F Lydian이니까 이게 파라는 말이죠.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그 다음에 Mixolydian은 솔입니다. 솔. 근데 G음이 솔이라고 우리가 정하고 지금 시작하는 거죠.
그죠? Aeolian은 뭡니까? Aeolian은 라입니다. Natural minor죠. 자, 스케일하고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Locrian은 C로 시작합니다. C, 도, 레, 미, 파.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는 B Locrian이지만은도 내가 파가 F Locrian 같으면 F가 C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동해가 읽으셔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B Locrian이니까 B로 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강좌에서 꼭 외워야 될 것은 Ionian은 도다. 어떤 음이 주어지든 앞에 어떤 음이 주어지든 도다. 우리가 스케일에서 major scale에서. 그 다음에 Dorian은 어떤 음이 주어지든 레다. Phrygian은 미다. Lydian은 파다. Mixolydian은 솔이다. Aeolian은 라다. Locrian은 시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강좌에서 조금 보면 더 앉아 앞으로 계속하니까 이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